안녕하십니까. 오늘은 현대 이 점 오 톤 카고트럭, 연식이 좀 오래된 이천삼 년식을 소개하겠습니다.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현대 이 점 오 톤 카고트럭이고요. 이천삼 년 십일월식입니다. 그리고 공사 년 각자 어, 마이티 슈퍼캡이고, 슈퍼캡 뒤에 공간이 있는 슈퍼캡이고 고상입니다. 그리고 골드, 골드 좀 이따 제가 골드에 대해서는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백사십 마력이고 키로수는 삼십사만 킬로미터 뛴 차량이고요. 적재함을 새 적재함을 올려서 새로 만들어 놓은 차량이고요. 금액은 천이백만 원입니다. 그리고 제, 제 홈페이지는 파워 특장차입니다. 네이버에 들어가셔가지고 파워 특장차를 검색하시면은 이 제 홈페이지를 보실 수 있고요. 저 이름은 김재택입니다. 공일공 오육일구 팔구사구이고요. 이 전화번호로 전화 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지금부터는 이 차량의 사진을 보면서 하나씩 하나씩 설명드리겠습니다. 아까 설명드린 것과 같이 이 차량은 현대 이 점 오 톤 공삼 년식입니다. 어, 정면에서 좌측을 찍어 놓은 거고요. 자, 다음 사진은 정면에서 우측을 찍어 놓은 사진입니다. 아까 이야기한 대로 슈퍼캡, 뒤에 공간 있는 슈퍼캡이고, 이, 이 여기 라인과 여기 라인이 같은 고상입니다. 고상. 골드, 고급 골드형이라는 게 뭐냐면은 이 슈퍼형하고 골드형하고 대표적으로 틀린 게, 탑을 여는데 전동으로 여는 거를 골드라고 하고, 내부도 약간 시트라든가 이 내부가 좀 틀립니다. 그 골드형이라고 하는데요. 일단은 골드형으로 되어 있고요. 다, 자, 다음 사진은 후면에서 우측을 찍어 놓은 사진, 사진입니다. 지금 이 적재함을 새로 올려서 만들어 놓은 거고요. 이 안전, 이게 야광띠가 붙어 있는 거는 새로 구조 변경을 했다는 이야기입니다. 예. 그리고 다시 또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어, 이 적재함을 뒤에서 찍어 놓은 거고요. 이 적재함 바닥은 철판입니다. 그 다음에 뒷면에서 좌측을 찍어 놓은 거고요. 엔진룸을, 엔진룸을 세차를 해서 깔끔하게 정리를 해놨고, 타이어도 깔끔합니다. 자, 이것도 마찬가지입니다. 엔진룸을 보여드리고 뒷타이어를 보여드리고요. 그리고 실내, 실내고, 그 다음에 키로수를 찍어 놓은 거고요. 다음에는 이 앞에서 보여드린 사진을 동영상으로 만들어 놓은 걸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다음에는 이 차량을 다 사진을 보고 난 다음에 이 제 파워특장차 검색하는 방법을 소개하겠습니다. 이와 같이 네이버에서 파워특장차를 타이핑을 하시고 검색을 하시면은 다음과 같이 제 파워특장차가 어, 화면이 열립니다. 이와 같이 제, 제 파워특장차 홈페이지가 열리고요. 이 홈페이지는 여기에서 이 아까 금방 그 차량을 검색하시면 간편 검색으로 검색하시는 게 좋습니다. 아까 제조사가 현대였고, 그 다음에 카고트럭 일 분류가 카고트럭, 상세 분류가 카고트럭입니다. 그리고 이 점 오 톤에서 이 점 오 톤까지, 그리고 몇 년에서 몇 년까지 하셔도 되고요. 이 점 오 톤 그냥 검색하시기로 하면 제일 위에 상단에 아까 제가 소개해드렸던 차량, 차, 차량이 나오죠. 사진을 클릭한다든가 제목을 클릭하시면은 아까 그 차량에 대해서 보여드렸던 사진이 보이고, 기본 정보가 보이고, 그리고 옵션, 옵션 상세 정보가 나옵니다. 그리고 제 이름은 김재택이고요. 공일공 오육일구 팔구사구입니다. 아무튼 저, 저한테 전화 주시면은 예, 더욱더 친절하고 예, 최고의 고객으로 모시겠습니다. 일단은 이 주소는 저희 매매상 사무실 주소고요. 이 별도의 매장이 있습니다. 이 차량에 대해서 저희들이 전시해놓은 별도의 매장이 있으니까 저한테 별도로 전화 주셔야 되고요. 꼭 출발 전에 하루 전에 전화 주시면 더욱더 고맙고요. 예, 그 다음에 이 차량에 대해서 상세히 설명을 들으신 다음에 출발을 하셨으면 고맙겠습니다. 그리고 이, 이, 그, 유튜브가 나오고 나, 예, 방송이 되고 나서 팔릴 수도 있으니까 항상 전화를 먼저 주셔야 됩니다. 감사합니다.